동대문역 이 번 출구. 바쁘게 걸어가는 사람들 사이로 시장이 보인다. 분주한 상인들이 활기를 띠는 시장 어귀는 창신동의 초입을 알리는 정겨운 풍경이다. 이 시장의 끝에는 여러 갈래 길이 나온다. 이 갈림길에서 활기찬 상인들의 고함은 잦아들고 재봉틀 소리가 사방을 메꾼다. 이곳은 과거 칠팔십 년대 봉제산업이 성행하면서 소규모 공장과 봉제 관련 도소매상이 자리를 잡게 되었다. 봉제 공장은 조용하지만 치열한 모습으로 아침부터 해질녘까지 쉼없이 움직인다. 하지만 그 봉제 공장들은 경기 불안으로 침체기를 맞고 있다.
다 봉제예요. 창신동 봉제협회 아니면 장사 안 돼요. 지금 봉제가 다 놀잖아요.
아, 왜, 왜, 너?
경제가 어려우니까 장사가 안 되니까.
그럼 여기 상인들도 좀 힘들겠는데?
그렇죠? 우리도 힘들어요. 장사 안 되잖아요. 여기는 그래요. 봉제가 잘 돌아가고 옷이 잘 팔려야 되는데 경제가 어려우니까 옷이 안 팔리잖아.
다 연결돼 있네.
그렇죠? 식당도 안 되지, 밥집도 안 되지, 다 안 돼요. 여기는. 봉제가 잘 돌아가면 다 잘 돼요. 돈을 많이 벌잖아요. 봉제가. 근데 안 벌면 못 벌면 집에서 출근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렵지. 잘 돌아가면 괜찮아요.
봉제 공장을 지나면 가파른 오르막길이 나온다. 몇 번은 쉬어가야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경사면에는 가난한 사람들의 달동네가 자리한다. 많은 거주민들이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이다. 경사면의 끝에서는 거대한 화강암 암석산과 대면하게 된다. 이곳 창신동은 조선 후기의 퇴거궁녀나 무속인 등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들이 거주했다. 그들은 돌산을 보고 영험한 기운이 있다고 생각하여 수많은 도당을 지었다.
이 도당들은 당시 종교적인 기능보다는 거주민들에게 정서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하였다. 암석 자체가 신성한 존재로 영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다.
지금은 그런 현상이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나라에 뭔 일이 있을 듯 하면 그 성이 울었어. 울어요. 웅, 웅 소리가 났다고.
하지만 일제강점기 때 이곳의 암석산은 채석장으로 바뀌었다. 돌들은 채석되어 일제치하를 강화하기 위한 공간인 조선 총독부, 경성역, 조선은행을 짓는 데 사용되었다. 창신동의 주민들은 강제로 징용당했고 낙석으로 인해 집을 잃고 목숨을 잃는 등 피해를 입었다. 그들 스스로 그들의 집을 무너뜨리는 가슴 아픈 시기를 맞았다. 부드럽고 수려한 자태를 자랑하던 암석산은 갈수록 날카로운 절개지로 바뀌어갔다. 일제강점기 이후에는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였는데 그 당시에는 주둔해 있던 미군에 의해 채석장이 운영되기도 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북에서 내려온 수많은 피난민들이 이곳에 무허가 판자촌을 지어 살게 되면서 빽빽한 달동네가 형성되었다. 오십 년대를 넘어서면서 채석 활동은 중지되었으나 일제강점기부터 진행되어 왔었기 때문에 지반이 약해지고 암석산이 황폐화되어 낙석의 위험이 항상 존재했다. 창신동은 이렇게 오랫동안 질곡의 세월을 거쳐 피폐해져만 갔다. 창신동 너머의 사람들은 창신동의 역사와 가치를 주목하지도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 한 마을의 역사는 상처난 채로 그 자리에 다만 존재한다. 하지만 창신동의 곳곳에서는 생동감이 움튼다.
창신동의 주민들은 이 모든 무게를 이겨내고 끊임없이 자생력을 길러낸다. 밤이 늦어도 멈추지 않는 미신기는 자식들을 먹일 밥을 벌어내고 해가 떨어질수록 시장의 빛은 밝아지고 상인의 목청은 그제서야 맑아진다.
뭐 길도 좁고 아마 그래도 뭐 사람 사는 냄새도 나고 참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창신동에 없는 사람 살기는 참 좋아. 좋다고 봐야 돼.
서로를 다독이며 고독함을 잊어가고 작은 기쁨의 활력을 스스로 부풀려 얻어낸다. 잔인한 역사 속에서 사는 창신동의 주민들은 아직 생동한다.